자연수 수열에서 n까지의 누적 합을 계산하는 문제를 풀면서 재귀와 반복의 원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N까지의 누적합을 계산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순진무구하게 0부터 n까지 차례로 더하여 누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작업을 수행하는 함수 시그마 n은 어떻게 만들까요? 자연수의 인독 구조를 그대로 따라서 사고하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기초에서 n은 0이므로 시그마 n은 따질 것도 없이 0입니다. 자연수는 인접한 자연수의 관계에 n과 n 플러스 1을 연관시켜 정의하므로 이 구조를 그대로 활용하여 사고하면 쉽게 관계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즉, n까지의 누적합인 시그마 n을 안다고 가정하면 n 플러스 1까지의 누적합인 시그마 n 플러스 1은 시그마 n에다가 n 플러스 1을 더한 것과 같다는 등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시그마 n의 계산 결과를 가지고 시그마 n 플러스 1을 어떻게 계산하는지를 정의한 것이죠. 이와 같은 식을 되돌아가서 다시 한다는 의미를 가진 재귀식, 영어로는 recursive equation이라고 합니다. 이 두 등식을 합쳐서 정리하면 n까지의 누적 합인 시그마 n을 계산하는 재귀식을 이와 같이 작성할 수 있습니다. N이 0이면 누적합은 0이고 n이 0보다 큰 경우에 시그마 n은 시그마 n-1에다가 n을 더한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변에 나타나는 시그마 n-1을 재귀 호출이라고 하고 재귀 호출이 있는 이와 같은 함수를 재귀 함수라고 합니다. N이 0인 경우에는 재귀 호출을 하지 않으므로 종료 조건이라고 하고 n이 0보다 큰 경우에는 재귀 호출을 하여 같은 계산이 반복되므로 반복 조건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재귀함수는 재귀 호출을 통하여 동일 작업을 반복합니다. 반복할 때마다 n이 1씩 감소를 하니 언젠가는 n값이 0에 도달을 하여 계산이 끝나겠죠. 이 재귀함수는 좌변을 우변으로 다시 쓰기 하면서 계산을 수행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그마 5는 5가 0보다 크므로 시그마 4 더하기 5로 다시 쓰고, 여기서 시그마 4는 4가 0보다 크므로 시그마 3 더하기 4로 다시 쓰게 할 수 있고요. 다시 시그마 3은 역시 3이 0보다 크므로 시그마 2 더하기 3으로 다시 쓰게 하고요. 시그마 2는 2가 0보다 크므로 시그마 1 더하기 2로 다시 쓰게 하고요. 다시 시그마 1은 1이 0보다 크므로 시그마 0 더하기 1로 다시 쓰게 하고요. 이제 시그마 0이 되어 종료 조건을 만족하므로 더 이상 재귀 호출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남겨둔 계산을 차례로 하면서 누적합을 계산합니다. 0 더하기 1은 1이 되고요. 1 더하기 2는 3이 되고요. 3 더하기 3은 6이 되고 6 더하기 4는 10이 되고 10 더하기 5는 15가 되어 계산을 종료합니다.
이 재귀 함수는 파이썬 프로그램으로 이와 같이 구현할 수 있습니다. 반복 조건을 만족하면 시그마 n-1 더하기 n을 리턴하고 그렇지 않고 종료 조건을 만족하면 0을 리턴하도록 함수를 구현합니다. 이 함수의 실행 의미는 조금 전과 같은 요령으로 함수의 호출을 함수 몸체로 다시 쓰게 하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그마 5의 함수 호출을 다시 쓰게 하면서 이 함수 호출의 실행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마 5를 호출하면 인수 5를 n에 지정하고 다시 쓰기를 합니다. 즉 함수 몸체의 변수 n을 모두 5로 대체하여 다시 쓰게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쓰기가 되고요. 이제 이 조건에서 5가 0보다 크므로 시그마 4 더하기 5를 리턴합니다. 이제 시그마 4를 호출하면 이렇게 되고요. 다시 4가 0보다 크므로 시그마 3 더하기 4를 리턴하고요. 시그마 3을 호출하면 시그마 3 호출을 다시 쓰게 하고요. 다시 3이 0보다 크므로 시그마 2 더하기 3을 리턴하고요. 시그마 2를 다시 쓰게 하면 이렇게 되고요. 2가 0보다 크므로 시그마 1 더하기 2를 리턴하고요. 시그마 1을 호출하면 시그마 1 호출을 다시 쓰게 하고요. 1이 0보다 크므로 시그마 0 더하기 1을 리턴하고요. 시그마 0 호출을 다시 쓰게 하면 이렇게 되고요. 이번에는 0이 0보다 크지 않으므로 0을 리턴하고요. 나머지 계산을 쭉 해서 결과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함수를 실행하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시그마 5를 호출하면 네, 잘 작동하죠. 함수의 계산 비용은 계산 복잡도라고 하는 척도로 평가합니다. 두 가지 척도가 있는데 하나는 시간이고 하나는 공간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그리고 공간을 얼마나 사용하는지를 어림으로 따집니다. 방금 작성한 함수를 대상으로 계산 복잡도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실행 추적 과정을 보면 실마리가 있습니다. 덧셈의 횟수를 따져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N이 5였으므로 덧셈의 횟수는 5번입니다. N이 커지면 덧셈의 횟수도 비례해서 증가하겠죠. 덧셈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항상 일정하다고 가정하고 1회 덧셈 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단위 시간으로 하여 따지면 이 함수를 계산하는데 걸리는 시간 비용은 n에 비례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재귀함수 호출 횟수를 따져볼까요? 이도 마찬가지로 n이 5일 때 재귀함수의 호출 횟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입니다. N이 증가하면 재귀함수 호출 횟수도 당연히 비례해서 증가하겠죠. 재귀함수의 호출 횟수를 기준으로 시간 복잡도를 따져도 같은 결론을 낼 수 있겠습니다. 공간을 얼마나 사용하는지 따지는 공간 복잡도는 어떨까요? 재귀 호출을 할 때마다 계산을 완료한 다음에 더해야 할 수를 기억해 둬야 합니다. 여기 시그마 4를 재귀 호출하면서 계산이 끝나면 5를 더해야 함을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죠?
마찬가지 여기서도 시그마 3을 재귀 호출하면서 계산이 끝나면 4를 더해야 합니다. 이를 기억해 둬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시그마 2를 재귀 호출할 때도 계산이 끝나면 3을 더해야 함을 기억하고 있어야 되고요. 재귀 호출할 때마다 마찬가지로 재귀 호출 계산이 끝난 이후에 더해야 할 수를 이와 같이 쭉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그만큼의 저장해 둘 공간이 필요합니다. 재귀 호출할 때마다 기억해 둘 추가 공간이 하나씩 증가하니 필요한 공간도 재귀 호출의 횟수, 즉 n에 정비례하겠죠. 즉 인수 n 크기만큼의 저장 공간이 필요합니다. 이 함수의 시간 및 공간 복잡도를 분석해 본 결과 시간과 공간 복잡도가 모두 인수 n에 비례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계산 복잡도를 개선할 여지가 있을까요? 답은 그렇습니다입니다. 계산 방식은 그대로 두고 프로그램의 형식을 바꾸어서 사용하는 공간을 대폭 절약할 수 있습니다. 해답은 꼬리재귀 함수입니다. 영어로는 tail recursive function이라고 합니다. 이 꼬리재귀 함수는 재귀 호출을 하면서 잔여 계산을 남겨두지 않는 방식입니다. 앞에서 작성한 함수는 재귀 호출하면서 계산이 끝난 이후에 더해야 할 수를 기억해둘 공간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런데 꼬리재귀는 더해야 할 수를 기억해두는 대신 미리 계산하여 전달하는 방식을 취합니다. 그렇게 하면 누적값 하나를 기억할 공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 함수를 꼬리재귀로 어떻게 바꿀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재귀 호출하여 계산한 이후에 n을 더하는 대신에 재귀 호출하기 전에 미리 합을 누적하고 그 누적한 값을 재귀 호출을 하면서 인수로 전달합니다. 누적 합을 전달할 인수를 하나 더 추가해야 하므로 인수가 하나 더 있는 보조 재귀 함수를 하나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에서는 그 보조 함수를 loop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 loop 함수에는 누적 합을 전달받을 파라메타 total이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이 보조 함수 loop을 최초 호출할 때는 누적 계산을 아직 수행하지 않았으므로 0을 인수로 전달합니다. loop 함수의 둘째 파라미터인 이 total 변수에는 덧셈의 합이 누적이 되는데, 누적이 끝나고 n이 0이 되면 종료 조건을 만족하여 그 값이 누적 합의 결과값으로 리턴됩니다. 그리고 반복 조건이 만족할 때는 재귀 호출이 일어날 때마다 n값을 이 total 변수에 누적시킵니다. 이 꼬리재귀 함수는 실행 추적을 해보면 쉽게 작동 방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꼬리재귀 함수 호출 시그마 5를 실행 추적해 보겠습니다. 시그마 5를 호출하면 n에 5가 지정이 되고 loop 5, 0을 호출합니다. loop 5, 0을 호출하면 5가 n에 지정이 되고 0이 total에 지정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시 쓰기를 하면 이렇게 되죠.
근데 5가 0보다 크므로 loop 4, 5를 호출합니다. loop 4, 5를 호출하면 4가 n에 지정이 되고 5가 total에 지정이 되고요. 그런 상태에서 다시 쓰기를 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4가 여전히 0보다 크므로 loop 3, 9를 호출합니다. loop 3, 9를 호출하면 3이 n에 지정이 됐고요. 9가 total에 지정이 되고요. 다시 쓰기를 하고요. 다시 loop 2, 12를 호출하고요. 다시 쓰기를 하고요. 다시 loop 1, 14를 호출하고요. 다시 쓰기를 하고요. 다시 loop 0, 15를 호출하고요. 다시 쓰기를 하면 이번에는 종료 조건이 만족하므로 15를 리턴하게 됩니다. 이제 꼬리 재귀 함수 호출의 메커니즘이 이해가 가죠? 이 꼬리 재귀 함수 시그마의 계산 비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간 복잡도는 전과 동일합니다. 덧셈의 횟수는 여전히 n의 크기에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간 복잡도는 일반 재귀 함수와 비교해서 다릅니다. 왜냐하면 누적 합을 재귀 호출하면서 미리 계산하여 전달해 버리기 때문에 따로 기억해둘 공간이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공간은 인수 크기에 상관없이 일정합니다. 보조함수를 따로 작성하는 수고를 해야 했지만 꼬리 재귀 형태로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공간 절약의 효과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전에 작성한 보조함수 loop은 시그마 함수가 전용으로 사용할 뿐 외부에 공개할 용도의 함수는 아닙니다. 이렇게 내부용으로만 사용할 함수는 이와 같이 함수 내부에 두어 외부에 노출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함수의 내부에 둔 함수를 지역함수, 영어로 local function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함수 내부에 둔 함수는 호출 범위가 들어있는 함수의 내부로 한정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내부 함수 loop을 호출하는 건 가능하지만 이 함수의 바깥에서 loop 함수 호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즉, 각 함수는 캡슐로 둘러싸여 있고 캡슐 안에 넣어둔 지역 함수는 바깥에서 전혀 보이지 않게 가려놓았기 때문에 호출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한번 실제로 호출해 볼까요? 이 함수를 실행하였습니다. 이렇게 호출하면 실행이 되죠. 그런데 이 loop 함수는 지역 함수입니다. 이 loop 함수는 외부에서는 이와 같이 호출할 수가 없습니다. loop을 모른다고 하죠. 다시 한번 일반 재귀 함수와 꼬리 재귀 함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반 재귀 함수는 하향식, 즉 top-down으로 계산이 수행됩니다. 재귀 호출을 하면서 계산 수행의 의무를 위에서 아래로 내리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꼬리 재귀 함수는 상향식, bottom-up으로 계산이 수행됩니다. 계산을 미리 하여 인수로 올려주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일반 재귀 함수를 꼬리 재귀 함수로 바꾸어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함수의 재귀 호출이 꼬리 재귀가 아니면 꼬리 재귀 함수로 바꿀 수 있으면 공간을 대폭 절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수의 설계 단계에서 바로 꼬리 재귀로 만들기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재귀로 함수를 만든 다음에 꼬리 재귀가 아닌 경우 꼬리 재귀로 변환하는 편이 훨씬 수월합니다. 방금 공부한 꼬리 재귀 함수의 계산 절차는 while 루프로 그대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하나씩 차례로 따져보겠습니다. 루프 함수의 최초 호출에서 인수 n과 0 값이 loop의 파라메타 n과 total에 전달되어 동시에 지정이 됩니다. 이 과정은 while 루프에서 n 변수와 total 변수의 동시 지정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꼬리 재귀의 if 블록에서 반복 조건 n이 0보다 크다를 만족하면 재귀 호출을 하는데, 이는 while 루프의 while 블록에서 같은 조건을 두어 반복하는 것과 동일하고, else 블록에서 종료 조건을 만족하면 변수 total의 값을 바로 리턴하는데, 이는 while 루프에서 종료 조건을 만족하여 while 루프를 빠져나와 total 변수의 값을 리턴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복 조건을 만족하여 루프 함수를 재귀 호출하면 n-1 값은 n에 지정되고 n 플러스 total 값은 total에 지정이 됩니다. 이는 while 루프의 몸체의 지정문과 동일합니다. 따라서 꼬리 재귀 함수는 거의 기계적으로 while 루프로 다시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while 루프를 잘 들여다보면 n을 n으로 지정하는 것은 사실상 필요 없으므로 지워도 상관없습니다. while 루프의 계산 비용을 비교해 볼까요? 따져본 대로 꼬리 재귀 함수와 while 루프로 작성한 이 함수는 사실상 반복의 실행 논리가 동일합니다. 따라서 계산 비용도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향식으로 작동하는 재귀 함수는 실행 논리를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코딩하기 쉬운 반면에 공간 효율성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반면 상향식으로 작동하는 꼬리 재귀 함수나 while 루프 버전으로 변환하면 공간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재귀 함수, 꼬리 재귀 함수, while문 모두를 잘 비교해서 살펴보면 모두 구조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어서 상호 기계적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사고하기 쉬운 하향식으로 재귀 함수를 먼저 작성한 다음 꼬리 재귀 함수와 while 루프 함수로 변환하여 함수를 다듬는 건 권장할 만한 코딩 습관입니다. 그런데 파이썬의 설계자인 귀도 반 로섬은 재귀함수의 신봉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파이썬 실행 시스템에서 재귀함수를 실행할 때 파이썬 특유의 실행상 문제점이 있습니다. 재귀함수를 연속 호출한 횟수를 제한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실행하면서 관찰해 보겠습니다. 512까지의 합, 1024까지의 합을 각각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512까지 합은 잘 계산이 됐는데 1024의 누적합은 계산하지 못하고 오류가 나왔습니다. 여기 오류 메시지는 recursion error입니다. 이 오류가 난 이유는 파이썬 실행기는 연속 재귀 호출의 횟수를 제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파이썬만의 특이한 재귀함수 구현 방식 때문입니다. 이를 피할 꼼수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인수가 큰 경우에는 재귀함수를 쓰지 말기를 권할 수밖에 없습니다. 꼬리 재귀함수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512까지 누적합은 잘 계산했는데 1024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반면에 while 루프를 쓰면 아무리 인수가 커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파이썬 프로그램에서는 재귀함수 대신 while 루프나 뒤에서 배우게 될 for 루프를 쓰기를 권장합니다. 하지만 파이썬이 가지고 있는 재귀함수 구현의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재귀 제어 구조를 배우는 이유는 프로그램의 설계 원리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현장에서 많이 쓰는 다른 대부분의 언어들은 재귀 호출 횟수에 제한이 없을 뿐만 아니고 재귀 호출의 실행 성능도 루프 구조에 못지않게 좋습니다. 더구나 계산 대상이 되는 데이터 구조에 따라서 재귀함수로 코딩하면 훨씬 더 프로그램이 간결해지면서 명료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익혀두어야 합니다. 앞에서 공부한 순진무구 알고리즘은 그야말로 순진무구하게 누적합을 계산합니다. 그런데 사실 n까지 누적합은 덧셈 한 번, 곱셈 한 번, 나눗셈 한 번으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18세기 독일 출신 수학자 가우스가 어릴 적에 생각해낸 알고리즘입니다. 어린 가우스가 이 알고리즘을 어떻게 고안했을지 어린 가우스의 마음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시그마 n은 1부터 n까지 합의 나열입니다. 합은 거꾸로 나열해도 결과는 같습니다. 이 두 등식에서 각 항의 아래와 위를 더하면 우변의 모든 항이 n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러면 좌변은 시그마 n의 2배가 되고 우변은 n 플러스 1 항이 n개 있으므로 n 곱하기 n 플러스 1이 됩니다. 등식의 양변을 2로 나누면 이 공식이 나옵니다. 덧셈 한 번, 곱셈 한 번, 나눗셈 한 번으로 계산하는 공식입니다. 이를 파이썬 함수로 구현하면 이와 같습니다. 자연수에서 인접한 수를 곱하면 항상 짝수가 되니까 2로 정수 나눗셈을 해도 항상 나누어 떨어집니다. 몇 개의 사례를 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누적합을 잘 계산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도해본 두 개의 사례에 대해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한히 많은 자연수 전체를 대상으로 검증해보지 않고 이 함수가 항상 잘 작동하리라고 어떻게 보장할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가능합니다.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하여 이 알고리즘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잘 작동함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자연수 n을 중심으로 펼치는 주장 또는 명제 pn은 모든 n에 대해서 성립하는가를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기초와 귀납 단계 두 단계로 증명할 수 있는데요. 기초 단계에서는 n이 0일 때 p0은 참이다 를 증명하면 되고요.
귀납 단계에서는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pn이 참이라고 가정하고 n보다 1이 더 큰 n 플러스 1에 대해서도 같은 명제가 참인지를 증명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우스 알고리즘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해 보겠습니다. 증명해야 될 사항은 임의의 자연수 n까지의 합은 가우스의 공식으로 계산한다 입니다. 수학적 귀납법으로 기초 단계부터 증명하겠습니다. 공식에 0을 대입해 보면 0이 됩니다. 그런데 0까지의 합은 0이 맞으므로 기초 단계는 통과합니다. 다음은 귀납 단계입니다. 일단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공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합니다. 이 가정을 귀납 가정, induction hypothesis라고 합니다. 그리고 n 플러스 1에 대해서도 이 공식이 성립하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n 대신에 n 플러스 1을 대입한 등식입니다. 이 등식이 성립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좌변은 시그마 n 플러스 1이고요. 이 시그마 n 플러스 1은 재귀식에 의해서 시그마 n 더하기 n 플러스 1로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그마 n이 있으므로 시그마 n은 여기서 정의한 귀납 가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귀납 가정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 식을 2로 통분하면 이렇게 되고요. 이를 n 플러스 1로 묶으면 이렇게 되고요. 다시 풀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 등식이 성립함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기초와 귀납 단계를 모두 통과했으니까 이 정리를 증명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우스 알고리즘이 항상 n까지의 누적합을 정확하게 계산해 줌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했습니다. 이제 가우스 알고리즘을 구현한 함수는 항상 제대로 작동함을 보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166, 167쪽에 있는 실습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공하는 뼈대 코드를 활용하여 빈칸을 채워 프로그램을 완성하기 바랍니다.